저희가 한 이 년 정도를 여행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 한 삼십오 개국 정도를 여행을 했어요.
휴식도 좀 하고 한 한 달 정도 체류할 계획이었거든요. 만난 순간 여행은 자연스럽게 끝이, 끝이 났습니다. 확실한 거 한 가지를 느낀 것은 아프리카건 유럽이건 미국이건 남미건 도시 지역보다 시골 지역 사람들이 많이 웃는다라는 거였어요. 그때 생각했죠. 언젠가는 농사를 지어야겠다.